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뉴스 앵커 박현영입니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천하늘고등학교의 방송동아리 OnAir에서 새로운 십 기 부원을 모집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OnAir는 기획 및 홍보부, 촬영부, 편집부로 나뉘어 있습니다. OnAir는 이천십구 학년도 선거 홍보 영상, 수능 응원 영상 등 다수의 퀄리티 있는 영상을 제작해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되는 동아리인데요. 자세한 내용 김중석 기자가 전해주겠습니다.
저는 지금 인천 하늘고등학교의 이 층 본교무실 옆에 있는 방송부에 와 있습니다. 저와 함께 안을 둘러보시죠. OnAir의 이천이십 년 주요 활동 계획은 이천십구 년에 진행했던 유씨씨 대회 출품과 선거 홍보 영상, 수능 응원 영상을 제작하고 하늘뉴스와 브이로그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활동으로는 OnAir 자체 다큐멘터리와 작년에 라디오를 개편해서 제작할 예정입니다.
방송부는 현재 카메라와 녹음기기를 추가 구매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 계정도 있으니까요. 만약 자신이 방송에 진심으로 관심이 있다, 자신이 하고 싶다, 자신의 열정을 보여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든지 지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OnAir는 후배 여섯 명이 아니라 친구 여섯 명을 대하는 마음으로 십 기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즐겁고 유익한 동아리 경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